이 장 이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절을 함께 나눠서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귀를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다른 랍비들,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어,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염두에 두고 어, 이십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어, 안식일에, 에, 안식일이란 것은 이제 지금 요일로 따지면은 그 토요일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안식일이란 것은 어, 그들을 지켜주는 어떤 날이었습니다. 안식일이 유대인들을 지켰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어, 온갖 그 국란, 아, 나라의 어려움을 어, 겪고 뭐 전 세계로 디아스포라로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어, 살든가 혹은 어, 외국의 침략을 받아서 어, 주권을 잃어버리고 남의 종살이 할 때, 어, 이 모든 어려운 역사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 자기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어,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 안식일이 그들을 지켜줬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안식일은 어, 하나님, 하나님이 이제 처음에 제정을 하신 거죠. 어, 창세기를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하시고 이 일일째 된, 칠일째 된 날에 쉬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쉬신 이유가 어, 뭐 힘들어서 쉬시지는 않으셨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율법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식일이 되면은, 어, 너와, 이렇게 너라는 말은 이제 가장, 당시에 그 지도자들, 어, 가장에게 말하신 겁니다. 너와 네가 쉬어야지, 이렇게 해석합니다. 네가 쉬어야지. 그리고 네가 쉬어야지만, 어, 너의 아들들과 너의 딸들과 너의 집의 남종들과 여종들과 가축들도 쉴 수 있을 게 아니냐. 가축들도 쉬게 하라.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 하나님께서 자기가 쉬고자 하신 것이 아니고, 어, 가장에게, 사회를 이끌어가는 가장에게 너가 그 쉬어, 쉬고 다른 사람들도 쉬게 해야지 된다라고 이렇게 그 사람을 위해서 주신 안식일이거든요.
에, 그리고 이것을 이제 대대로 유대인들은 지켜서 세계 어느 곳에 가 있든지 안식일을 지키기 때문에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가 또 기독교인들은 주일을 지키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가게 문을 닫고, 어, 주일은 쉽니다. 이렇게 딱 붙여놓고 주일날에는 장사를 안 해요. 그런 것도 있는데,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은 바로 그런 의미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안식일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규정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어, 이 안식일이 되면은, 어, 이를테면은 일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서는 안 된다. 이런, 이런 식으로. 근데 또 더 많이 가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꼼수를 부리는 겁니다. 일 킬로미터 갔다가 잠깐 거기서 멈춰서 좀 쉬었다가 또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시키기도 하고, 에, 밥을 해 먹어서는 안 된다. 어, 그 불을 켜서는 안 된다. 밥을 해 먹으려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더 잘 지킬 거냐? 오늘날 유대인들은, 어, 이제 그 불을 켜지 말라는 그걸 안식일에 지키기 위해서 자동으로 이제 불이 켜지고 꺼지고 하게. 또, 어, 자동차에 엔진 시동을 걸지 않아요. 왜냐하면 엔진 시동 거는 게 불 켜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해서, 어, 여러 가지 규정들을 만들어 놓고 철저하게 그것을, 예, 지키며, 어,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에 대한 법이 그 당시 그 랍비들 선생님들에게 있어서, 어, 하나의 사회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하는 어떤 그 도구가 된 것이고, 어, 그것은 모든 랍비들이 백성들에게 안식일은 이렇게 지켜야 된다라고 공통적으로 가르친 것이었는데, 예, 예수님께서 그 안식일 규정을 깨버리셨습니다. 지금 음, 굉장히 조금 당시 랍비들에게 있어서는, 예, 몹쓸 랍비가 된 거죠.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이십삼 절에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셨어요. 우리는 이제 쌀을 많이 해먹잖아요. 논, 논이죠. 근데 이 지역은 쌀보다는 보리가 많습니다. 그게 밀입니다. 밀밭 사이로 이제 지나가는데, 원래는 그, 음, 그, 이 안식일에는 추수도 해서는 안 되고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을 만들어서 지키고 가르치고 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나가면서 보리밭 사이를 지나가면서 어, 보리를 잘라서 손으로 부벼서 이렇게 그 먹고 막 이런 일을 벌인 겁니다. 에, 그러니 이제 그것을 딱 보고 랍비들이 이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은 그 랍비들입니다. 백성들을 가르치는 선-, 다른 선생들이요. 선생들이 예수님께 어, 보십시오. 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안식일에 그 해서는 안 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있었습니까?
보리밭을 지나가는데 괜히 그렇게 했습니까? 배가 고파가지고 보리밭을 지나가는데 그거를 그 땄습니다. 그럼 이제 그게 추수하는 행위다. 일하는 거 추수. 그 다음에 그것을 손으로 부비었습니다. 그거는 탈곡하는 행위죠. 그 다음에 그것을 입으로 그 쭉정이는 후 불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기 뭐냐 그 부는 행위 뭐라 그래? 그것도 일이죠. 그 다음에 그것을 입으로 넣었습니다. 그거는 밥해 먹는 행위죠. 율법을 네 개나 어겼다고 막 주장한 겁니다. 예. 예. 근데 제자들이 왜 그랬을까요? 너무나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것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어, 그렇게 한 건데, 어, 예수께서 어, 그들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읽어봐라. 여기 그 어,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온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어, 다윗이 너무나 배가 고파서 부하들과 함께 사울을 피해서 도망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어, 성막에 갔는데 거기 제사장이 어, 다윗이 너무 배가 고프고 그런 거를 보고 어, 떡을 줬는데 어떤 떡을 줬냐 하면 제사장들 뿐에 먹어서는 안 되는 성, 성막 성전에 올렸던 그 떡을 진설병이라 그러죠. 진설했던 병, 그 떡을 나눠서 먹게 했다라는 거죠. 근데 구약성경 어딘가 어디에도 다윗이 그렇게 진설병 그 떡, 그 성, 성전에서 제사장만 먹어야 되는 떡을 먹은 걸로 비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왜냐하면 특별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아침에도 얘기했듯이 그 우리가 법을 만들어 쓰지만은 우리나라가 그때그때 이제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 법을 새로 특별한 법을 만들었었어요. 왜냐하면 특별한 시기, 특별한 장소, 특별한 사람들이 생기면은 빨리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특별법을 만들었거든요. 그것은 기존에 있던 법보다 우선하여 적용이 됩니다. 우선적으로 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그 다윗도 아주 특별한 어떤 그때 그것을 그 먹어서, 어, 먹어서 그 어떤 그 비난을 받지 않았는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보통 때가 아니라 너무나 배가 고파가지고 이걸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특별한 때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법은 누가 정하냐? 법은 왕이 정하는 건데요. 지금 왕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먹어도 된다 그러면 먹, 먹으면 되는 거예요. 법은 예수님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 그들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지적을 하시면서 이십칠 절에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 있는 것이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 그건 당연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그 율법으로 주실 때 어, 그 자기 하나님이 쉬시려고 그렇게 그 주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엿새 동안 너무나 힘써 일하고 그 하루 정도는 그, 그, 그 종들도 혹은 짐승들도 쉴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배려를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란 거죠. 그 율, 이, 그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취지에 그 맞는 것은 어, 이 안식일에 굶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에 양식이 있으면 급하면 먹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예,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이십팔 절에 뭐라고 하셨냐면은 어, 인자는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하시는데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나는 안식일에 법을 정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 다른 랍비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말. 자기들과 똑같은 랍비인데 자기들은 만들어 놓은 법에 쩔쩔매면서 그거를 뭐냐 그 두려움 속에서 지키고 있는데 예수님이라는 랍비는 어, 자기는 그 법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시니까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러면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될지 결정하는 분이란 것이죠. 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이 랍비들이 에, 우리가 이 장에 보면은 에, 그 다른 랍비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행동을 예수님께서 많이 하십니다. 계속 오전부터 우리가 읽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새로운 왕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전에 그 율법, 어, 지키던 율법들이 에, 달아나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왕과 함께 새로운 시대가 열려가고 있었다는 거죠. 한 주를 보내면서 여러분과 제가 어떤 법에 얽매인다면 우리가 사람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너는 왜 이거 못해? 우리가 정해놓은 이거대로 해야 돼. 예, 이거 왜 못 따라해? 바보야? 하면서 너 이거 못할 거면 하지 마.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는 이미 만들어 놓은 그 법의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그러나 예, 우리가 오전에 그, 그, 어, 기도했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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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그 성도님, 그 집사님의 그 말, 예, 말씀대로 조금 부족해도 여러분 좀만 참아주십시오. 김종구 집사님. 조금만 이제 기도가 서툴러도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그러면은 우리가 그, 그 기도를 들었을 때, 야, 이거 우리가 원하는 우리 수준에 맞는 우리의 단어, 단어로 만든 기도가 아닌데 이거 좀 이상하다라고 우리가 배척하고 그것을 뭐냐, 그 우리가 자꾸, 어, 하게 된다면, 그 비난하고 비판하게 된다면 우리는 결국은 한 사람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렇게 하지 말고 예, 중요한 것은 어떤 식으로 어떤 단어를 사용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우리는 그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 열어가고 살 수 있는 참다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